백 초 트위터이슈 위키트리 김정은 기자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엠비씨 뉴스데스크 앵커 배현진 아나운서가 어제 저녁 뉴스를 진행하던 중 사 초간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방송사고를 냈는데요. 배현진 아나운서의 사과 트윗이 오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배현진 아나운서는 저 때문에 놀라셨나요? 죄송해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사과의 말을 남기면서 수능을 마친 수험생과 수험생 부모님을 격려하는 말도 함께 전했는데요. 일부에서는 뚜렷한 해명도 없이 딴소리만 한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안철수 후보 소식입니다. 한 초등학생이 그린 안철수 후보의 그림이 오늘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초등학생은 그림을 그리면서 나쁜 사람을 없애주세요. 독도를 일본에게 주지 마세요. 학교 폭력을 없애주세요. 와 같이 안철수 후보에게 바라는 점들도 적었는데요. 해당 그림을 안철수 진심캠프 페이스북이 공유하면서 오늘 sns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안철수 후보의 모습을 옆에 둬봤는데 어떤가요? 이미지와 그림 포인트가 흡사하죠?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늘 트위터에선 조국 교수가 올린 사진과 멘션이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조국 교수는 개보다 주인 조심, 사실 짐승보다 더 짐승 같은 인간 많다는 멘션과 함께 사진을 올렸는데요. 사진에는 개는 오케이, 주인을 조심하세요 라는 장난스러운 문구가 담겨 있습니다. 이 트윗이 오늘 인기가 많았던 걸 보니 이 글에 동의하는 사람도 많나 보군요. 십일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주말 내내 집에만 있지 마시고 친구, 가족, 소중한 사람과 함께 편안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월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